안녕하세요. SmartCoinTrading입니다. 채굴자가 엄청난 양의 비트를 거래소로 보냈다는데 현재 상황은 어떤지, 과연 시장의 악재로 작용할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며칠 전 저희 SmartCoinTrading 커뮤니티에서 비트코인 채굴장에서 거래소로 송금된 비트코인의 양에 대한 차트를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엄청난 양의 비트를 전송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풀린이라는 풀은 비트코인 메이저 풀 중 하나였고 2021년 말에는 약 20% 가까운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규모가 컸죠. 하지만 해당 풀린이라는 풀은 2022년 9월부터 자금 문제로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부터 풀린 해시 레이트가 줄어드는 게 티가 났고 결국 이 해당 채굴풀이 정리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채굴풀보다 풀린의 채굴풀의 전송량이 엄청났고 이 엄청난 비트들을 채굴풀 구분 없이 총량을 월봉으로 집계를 해버리니 이렇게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것 같은 공포심을 자극한 겁니다. 재미있는 건 이 물량이 시장에 한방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어요. 그렇게 비트 매각의 윤활유 역할을 하면서 그 과정에 다른 알트코인들에도 일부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몇몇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입문자용으로 심플하고 직관적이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조금 더 복잡하고 재미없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간단한 것부터 말씀드리면 대규모로 채굴하시는 분들은 BTCST나 PBTC35A 같은 해시 레이트 토큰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2021년도에 비트코인 채굴과 DeFi를 직접 연결시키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여기서 해시 레이트 토큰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 해시 레이트 토큰은 클라우드 마이닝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클라우드 마이닝은 해시 레이트를 받는 게 아니라 운영비와 기타 등등의 비용을 제외하고 채굴된 비트코인을 날짜별로 정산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주 심플합니다. 그런데 클라우드 마이닝의 채굴기 성능을 코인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대한 새로운 시장을 열어버릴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비트가 오를 것 같으면 해시 파워를 임대해서 일시적으로 비트코인 채굴자의 역할을 하면서 비트코인을 채굴장에서 채굴하는 그 원가에 얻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심플하게 비유를 한 거고 실제로는 모델이 더 복잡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해시 레이트를 코인으로 만들어서 이 해시 레이트를 구매하면 그때 당시로 채굴되는 비트코인의 소유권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이걸 해시 파워 반사성 이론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얘네들은 여기에 대한 내용을 기반으로 바이낸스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해당 이론은 crypto 요람에서 무덤까지 crypto 생태계의 모든 것을 관여할 목적인 바이낸스를 움직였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바이낸스 역시 요람은 늘 탐이 났지만 신생아들의 숫자가 줄어들면 요람이 남아돌게 되는 게 부담이었어요. 이걸 경제 모델로 설계해서 채굴 사업 자체에 대한 hedging을 가능케 해서 바이낸스가 직접 비트코인 채굴에 대한 사이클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래서 해당 이론을 기반으로 1월 바이낸스는 마이닝에서 등장하는 해시 레이트를 토큰으로 만드는 협의를 해서 BTCST라는 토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대대로 내려오던 땅에서 옥수수를 심어서 수확한 옥수수를 시장의 가격대로 팔아먹고 살았었다면 이제는 누군가가 옥수수 키로당 얼마 드릴게요 라는 이런 시세를 결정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옥수수의 가격 변동으로부터 이익을 얻거나 손실을 막는 헤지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옥수수 농사를 시작했는데 올해 폭망이 예상이 되면 해당 옥수수에 대한 수확권을 남에게 떠넘기는 일까지 가능해지고, 보이지 않는 손, 간접적으로 움직여 큰 방향을 결정하는 그룹에 옥수수를 수확할 수 있는 땅 주인들이 포지셔닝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20년에 개념이 구체적으로 설계되었고 2021년 비트코인 채굴 시장에 들여온 다음 바이낸스가 주축이 되어 여기에 대한 표준화된 데이터까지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하면 경쟁자를 고사시키는 치킨 게임도 가능하고 채굴에 대해 거의 반독점까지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 풀린 풀에 비트코인이 시장에 풀린 것은 다양한 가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다른 새의 둥지에 알을 두고 알을 부화시키고 생존하는 뻐꾸기 같은 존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뻐꾸기가 휴, 드디어 마지막 알 하나를 밀어냈네 같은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바이낸스에 협조하지 않는 이 풀린이라는 풀을 밀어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 밀려난 풀은 결국 비트코인을 모두 정리하고 이 채굴 사업을 정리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